금융을 알아야 세상이 보이고 인생이 달라집니다. 달러는 누구를 위한 화폐인가? 불행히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달러 대 비트코인 그리고 파이코인이 맞붙는 미래에서 승자는 누구일까요? 이 글을 마지막까지 시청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지배국가와 지배계층은 금융을 이용해 자신들의 특권과 영향력을 유지해왔습니다. 미국은 부도가 나지 않는 국가입니다. 기축통화인 달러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가도 부채가 늘어 갚을 능력이 없으면 부도가 나야 하지만 미국은 부채가 늘면 상원에서 의결을 거쳐 부채 한도를 늘리고 그 부채로 부채를 갚고 있으며 매년 약 20% 정도 부채가 늘어나는 실정이며 그것은 부채를 세계에 전가하는 것입니다. 국제통화기금인 IMF도 명분상으로 국가 부도에 처한 나라를 도우는 고마운 존재로 보이지만 실상은 지배국가와 지배계층의 특권과 영향력을 지키기 위한 수단입니다. 즉 말하면 IMF가 자신들에게 도전하는 국가들을 부채 상환 연기 중단 및 상환 요구, 이자 인상, 내란 세력 지원 등 여러 방법으로 부도 위기에 처하게 하고 기금을 빌려주어 그 나라의 국부를 도적질하는 것입니다. 세계 기축통화를 가진 미국 정부나 국민은 비트코인을 반대하는 것이 마땅하나 우리나라 정부나 국민은 반대할 이유가 없지요. 그러나 현재의 비트코인은 탈중앙화된 화폐인가의 문제가 존재하지만 탄생 취지를 보면 반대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정부나 지배계층은 비트코인을 결사 반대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과학과 기술의 발전을 막을 수 없음을 알기에 미래 블록체인 세상의 새로운 부와 영향력을 자신들이 소유하는 쪽으로 방향을 선회하여 모든 정책과 규제를 시간적 플랜에 따라 진행 중인지 이미 오래전입니다. 그러므로 분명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생태계는 미래 사회에 전반적으로 사용되는 기술이 되며 앞으로 그런 탈중앙화된 화폐도 분명 나오게 됩니다. 왜냐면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상의 화폐 및 스마트 계약의 이점은 과학기술의 진보를 떠나서 지구촌적 혁신과 지구자원의 소비를 줄이는 세상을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재 나온 코인들 중에 99%는 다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비트코인이나 파이코인은 살아남을 가능성이 너무도 높습니다. 왜냐면 수많은 다른 것들의 진행사항을 보면 더더욱 그러합니다. 현재 실사용 유저만 약 4천만 명으로 세계적으로 최초로 개인 간 실물경제에서 물건 구매 등이 이루어지며 실제 가격을 형성 중입니다. 유저가 1만 명 정도인 경우에도 서버 확충 및 유지에 보통 억 단위 자본이 소요됩니다. 분명 거대 기업이나 금융 세력이 자금을 대고 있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미래를 길게 보세요. 단 1년 후에 그러한 세상이 올 수도 있으나 지금 이걸 하신다면 10년 후 내 가족, 내 자녀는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삶을 살게 할 수도 있습니다. 특별한 사람은 스스로 배우고 알며 믿음을 가지고 보이지 않는 것에 투자하여 부를 이룹니다. 보통 사람은 보이는 곳에 투자하며 평범하게 살아갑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보고도 믿지 못하고 평생 남만 탓하고 억울해하며 평생 가난하게 살아갑니다. 초간단 채굴 방법은 영상 설명란 및 채널 정보란에도 있습니다.